안녕하세요, 초아입니다. 오늘은 수제 액상 실리콘 만들어 볼 건데요. 어, 시중에 파는 액상 실리콘이 너무 비싸가지고 집에 있는 재료로 간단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 소개를 해야겠죠? 준비물은 목공풀. 아, 근데 오늘은 이거 몰드 안 뜨고 그냥 액상 실리콘만 만들 거예요. 아이클레이. 어, 원본 미니, 미니꿈틀님은 하이클레이 사용하셨는데 저는 아이클레이 사용하겠습니다. 어, 섞을 것, 숟가락. 저는 숟가락 준비해줬어요. 그리고 제 목공풀이 잘 안 나와요, 이게. 그래서 그걸 덜어줄, 어, 숟가락, 좀 작은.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이쑤시개까지. 그리고 이거는 올리브 오일인데 포도씨유든 뭐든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섞을 곳, 섞을 곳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, 어, 물, 물이 필요합니다. 네. 어, 미지근한 물이나 뜨거운 물 준비해 주시면 더 좋겠죠? 저는 그냥 실온에 놔둔 물 준비해 주었습니다. 어, 그리고요, 이거는 아까 만든 건데 이게 삼십 일을 굳혀야 한대요. 거의 한 달 굳혀야 된다는데 저 겉에가 얇게 말랐습니다. 그러면 진짜로 만들어 볼까요? 어, 일단 아이클레이를 섞을 곳에다가 담아줍니다. 그리고 물을 적당량 부어주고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. 섞어올게요. 네, 다 섞어주었는데요. 그리고 이제 목공풀이랑 올리브 오일을 넣고 다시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. 목공풀 덜게요. 어, 목공풀은 넉넉하게 넣어주세요. 어, 한 번 더 넣을게요. 넣어서 이쑤시개로 이렇게 어, 조금만 더 넉넉하게 넣어줘야 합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쑤시개로 네, 넣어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, 네, 손 한번 닦아주고 네, 올리브 오일을 넣을 겁니다. 그리고 넉넉하게 잘 섞어줍니다. 섞어올게요. 잘 섞었습니다. 네, 약간 이런 농도가 되도록 어, 식용유, 그러니까 올리브 오일과 물, 그리고 목공풀의 양을 조정하면서 이런 농도로 맞춰주세요. 이제 통에 담고 올게요. 담아, 담았는데, 네, 요거밖에 안 되네요. 다음에 아이클레이 더 많이 사서 네, 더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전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